코로나19로 많은 사람들이 사실상 격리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. 이 때문에 고독감과 우울증 등 소위 코로나 블루를 호소하는 사람들이 크게 늘었습니다.
코로나19 사태가 장기화되면서 우울감을 호소하는 시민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. 사회적 거리두기 연장, 신규 채용 연기 등 코로나로 인해 마음의 병까지 생기는 지금인데요. 마음의 방역이 필요한 시기입니다. 송정훈 기자입니다.
안녕하십니까? 코로나19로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 속에도 저에게 이렇게 면접을 볼 수 있는 기회를 주신 것을 너무나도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? 이상한가? 감사합니다. 아닌가?
기아 없이는 못 살아. 기아 없이는 못 살아. 기아 없이는 못 살아. 정말 정말 못 살아. 기아! 기아 화이팅! 기아 이겨라! 후후후! 치킨도 맛있고.
우리 집에서 런던을 경험해 보는 거야. 가능해. 볼래? Hello. 오! 진짜 진짜 영국에 있는 것 같아. 와, 무슨 타워가 있는데? 대박! 시티 셔터크. 시티 셔터크 앞에 있어. 대박. 와우.